AI 연구원 연봉이 뭐 수백억 원이다 이런 소문 저도 들으면서 이게 진짜 가능한 이야기인가 싶었어요. 오늘 저희가 함께 볼 자료들을 보면 이 AI 인재 시장 정말 뜨겁던데 그 진실을 좀 파헤쳐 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특히 초거대 AI 모델 개발, 이게 경쟁이 엄청나잖아요.
네네.
그러다 보니 인재 확보 전쟁이다 뭐다 하는데 언론에 나오는 그 액수들, 글쎄 어디까지가 진짜일까요?
그렇죠. 그게 오늘 저희가 파헤쳐 볼 핵심이겠네요.
네, 보도된 그 숫자가 실제랑 얼마나 비슷할지, 또 왜 이런 이야기들이 자꾸 나오는지 그 구조적인 배경 같은 걸 좀 깊이 보려고 합니다. 단순 숫자 너머에 뭐가 있는지 같이 찾아보는 거죠.
좋습니다. 그럼 우선 왜 이런 얘기가 도는지 그 배경부터 좀 짚어볼까요? AI 붐, 이건 뭐 다 아실 거고. 초거대 모델 경쟁 시작되면서 GPU 같은 인프라 투자만 해도 이건 뭐 천문학적이잖아요.
네, 맞아요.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죠.
근데 여기에 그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핵심 AI 연구원 데려가려고 정말 전쟁을 벌인다 이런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요.
그렇습니다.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게 슈퍼스타 경제라는 개념이에요.
슈퍼스타 경제요?
네, 그러니까 특정 분야에서 정말 대체 불가능한 아주 소수의 인재가 있잖아요. 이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가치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게 이제 엄청난 보상으로 그냥 이어지는 거죠.
아,
특히 AI 분야는 뭐랄까 혁신적인 모델 하나, 알고리즘 하나가 시장 전체를 그냥 확 바꿔버릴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잠재력을 가진 소수의 인재의 가치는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평가될 수 있는 거죠.
그렇군요.
그리고 실제로 복잡한 프로젝트일수록 소수의 정말 최고 역량 인재들로 팀을 꾸리는 게 더 효율적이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고요.
아, 정말요?
네. 결국은 그 소수의 핵심 인재를 확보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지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.
와, 흥미로운 관점이네요. 그럼 혹시 F1 드라이버나 뭐 NBA 스타 선수 같은 걸까요?
네, 비슷한 비유가 될 수 있겠네요.
팀 전체 투자 규모 보면 선수 한 명 몸값은 사실 작을 수 있는데 그 선수 하나가 경기를 뒤집는 뭐랄까 게임 체인저로서 가치는 엄청나잖아요.
맞습니다. 딱 그런 비유가 적절할 것 같아요.
근데 스포츠 스타는 그래도 성과가 좀 명확하게 보이는데 AI 연구원은 어떤 가치를 보고 그렇게 천문학적인 액수가 오가는 걸까요?
이게 좀 궁금하네요. 특히 옛날 실리콘밸리 때랑 비교하면 지금은 그 인프라 투자 규모 자체가 훨씬 커졌잖아요. 이것도 좀 변수가 될 것 같고.
네, 아주 중요한 지적이세요. 스포츠 스타가 현재 성과로 평가받는다면 최정상급 AI 인재는 약간 다른 거죠.
미래의 판도를 바꿀 잠재력, 그리고 그 희소성, 여기에 대한 투자가 더 강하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.
아, 미래 가치에 대한 투자군요.
그렇죠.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지금 AI는 뭐 GPU 같은 인프라 비용 자체가 너무 크니까 상대적으로 그 핵심 인재 인건비가 전체 투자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어쩌면 과거 IT 붐 때보다 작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죠.
아하, 그렇겠네요. 비중 자체는 오히려 작을 수도 있겠다.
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언론 보도 액수가 조금 뭐 부풀려졌을 가능성은 늘 있지만 정말 극소수의 대체 불가능한 최고 수준 인재에게는 실제로 그런 천문학적인 보상이 제시되는 구조 자체는 진실에 가깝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
시장의 평균 연봉은 아니라는 거, 이건 정말 분명히 해야 하고요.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.
맞아요. 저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. 어떤 CTO분은 엄청난 제안을 받았는데도 돈보다는 연구 환경이나 뭐 자율성 이런 걸 더 중요하게 봤다고 하더라고요.
네, 그런 사례들도 있죠.
커뮤니티 반응들도 재밌던데요. 뭐 내 연봉도 수백억 원이면 좋겠다 이런 거나
하하, 네.
GPU가 금값이니 연구원은 다이아몬드 값이다. 뭐 이런 댓글들 보면 현실을 좀 위트 있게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.
네, 그런 반응들이 지금 상황을 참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런 엄청난 숫자에 우리가 너무 압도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의 AI 인력 시장은 그래도 여전히 안정적인 성장 경로를 가진, 뭐랄까, 피라미드 구조에 가깝거든요.
아, 대부분은 그렇다.
네. 다만 이 시장의 특징이 있다면 마치 그 다윗과 골리앗 싸움처럼 정말 가끔은 소수의 핵심 인재, 그러니까 기술적인 다윗 한 명이 경쟁의 판도를 그냥 확 뒤집어 버릴 수 있다는 거죠.
아, 다윗과 골리앗 비유 와닿네요.
네, 그게 바로 그 극소수 인재에게 엄청난 가치가 붙는 이유이기도 하고요.
네, 오늘 이야기 쭉 정리해보면 결국 극소수의 최정상급 AI 인재에게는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의 보상이 주어지는 게 구조적으로 가능하다는 것. 하지만 이게 AI 분야 전체의 연봉 수준을 대표하는 건 결코 아니다. 이 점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겠네요.
맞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런 치열한 AI 인재 전쟁 속에서 여러분께서 가진 기술이나 역량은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지금 어떤 위치에 있다고 보시나요? 그리고 앞으로 이 경쟁의 최종 승자는 과연 누가 될 거라고 예상하십니까?
네. 이 질문들을 한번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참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